안녕하세요. 일취월장TV입니다. 제목 화로부터의 자유. 보통 나도 모르게 화를 벌컥 내고는 이렇게 말을 하지요. 나도 모르게 화를 냈다. 습관적으로 냈다. 무의식적으로 냈다. 이것은 마치 마약 혹은 담배 중독처럼 습관이라는 말입니다. 마음의 습관이 우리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바탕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이미 형성된 습관으로부터 일어나는 반응일 뿐입니다. 어릴 때 어떤 습관을 들이느냐에 따라 상황에 대한 반응이 달리 나타나지요. 그러니 감정도 자신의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기 감정을 절대화시켜 그에 맞게 세상을 바꾸려 하니 힘들죠. 좋고 싫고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의 습관임을 알아야 합니다. 화도 이런 마음의 습관에서 나옵니다. 감정의 습관에 구애받지 않을 때 자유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제목, 아픈 것도 수행이에요. 우울증으로 약을 먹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안해질까요? 수행도 하고 법문을 들으면 마음이 가벼워지는데 도움은 되겠지만 우울증을 수행으로만 해결할 수는 없어요. 아프면 병원에 가서 검사해보고 의사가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고 아프면 치료받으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의사가 약을 끊으라고 할 때까지 약을 꾸준히 먹어야 해요. 의사가 약을 그만 먹으라고 해도 증상이 다시 일어나면 약을 챙겨 먹어야 해요. 만약에 약을 평생 먹으라고 하면 평생 먹으면 돼요. 이게 수행입니다. 약을 안 먹는 게 수행이 아니고 안 아픈 게 수행이 아니에요. 아프면 아픔을 알아차리는 것, 아파도 아픔에 구애받지 않는 것, 이게 수행입니다. 감사합니다.